천년 순결 천태산에 위치해 있는 영국사에는 문화유산과 천연기념물, 지방유형문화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영국사 은행나무는 수령이 천여 년을 넘는 고목으로 높이 약 31m이고 생물학적 보존가치가 높아 천연기념물 제223호로 지정되었습니다.
영국사는 영동의 대표적인 사찰이기 때문에 영동 지역의 이 명승지로 돼야 될 거고, 랜드마크가 돼야 될 거고, 메카가 돼야 될 겁니다. 영국사의 천연 기념물인 은행나무를 기점으로 해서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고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각광을 받는 명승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